자, 여러분 99C 타입 그리고 84 5A 타입이라고 적혀있네. 완판 됐답니다. 완판. 그래서 지금 완판이 안 된 곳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17 저기 써있죠. 117 47평이랍니다. 47평. 47평. 제가 옛날에 살았던 아파트가 47평이었는데 제가 한번 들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숨차. 자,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열어볼 것도 없어요. 그냥 47평 중문 있고, 자, 오른쪽에 딱 틀면은 바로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그리고 작은 방 하나. 자, 가격은 제가 아직 안 물어봤습니다. 이거 유상 옵션이네요. 붙박이장. 가격도 다 적혀있네. 235만원입니다. 235만원. 자, 이것도 유상 옵션이고요. 자, 향수 갖다 놨네. 거울 있고, 금방 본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아, 다용도실이네. 자, 빨래 할 수 있는 곳. 제가 여기 또 방이 또 있습니다. 하나 더. 아유, 47평이라 확실히 널찍널찍합니다. 자, 가격은 제가 좀 이따 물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드론 입구. 기본 제공 뭐냐, 팬트리. 양옆으로 이렇게 대단히 넓네요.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그리고 이 안에 뭐가 또 있네. 대피시설인가? 여기가 대피시설 맞습니다. 대피 공간도 넓네요, 되게. 자, 팬트리 나와가지고 다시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거실 보이네. 자, 47평 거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주방. 아, 독특한 구조입니다. 지금 독특한 구조. 이런 구조는 저도 처음 봅니다. 지금 태어나서. 자, 저기 앉아서 저기 테레비를 보면 됩니다. 지금 테레비는 설치 안 돼 있어요. 이거 뭐야? 떨어졌어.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간다. 약 70개도 안 남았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같은데, 자, 안방 드레스룸이 저렇게 있네요. 자, 안방 대단히 넓네. 확실히. 유상 옵션인데 가격이 얼마일까? 이거는 가격이 안 적혀있네. 화장대, 그리고 여기 또 화장실, 그리고 여기 샤워 공간. 화장대는 기본 제공입니다. 이것도 기본 제공이네요. 드레스룸, 기본 제공. 이것도 옵션으로 원래 많이 하는데 기본 제공입니다. 드레스룸 전부 다. 자, 안방. 얘를 하면은 옷을 여기다 넣으면 되고, 안 하면은 벽이 저 끝이 돼 버리는 거죠. 벽이. 자, 벽이, 여기가 벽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제가 보니까. 자, 여기. 여기도 뭐야? 에어컨 실외기 놔둔 데인가? 그런가 보네. 실외기, 보일러. 네. 기본 제공, 빨래 말리는 거. 그리고 여기 또 뭐가, 기본 제공. 여기 또 뭐가 공간이 있네요. 이렇게. 예. 47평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여러분. 돈만 있으면은, 괜찮겠습니다. 저도 47평 아파트를 살아봤는데, 자, 저 끝에를 보면 대단히 넓죠. 저 끝입니다. 저 유리 거울 있는 데까지. 야, 분양가 얼마 하려나? 들어온 곳. 자, 분양가가 이제 얼마인지 봐야 됩니다. 제가 글씨로 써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제가 분양가를 안 물어봤습니다. 이것도 기본 제공이고, 얘 위에는 또 유상 옵션이고, 작은 방 화장실도 꽤 넓습니다. 47평입니다. 평당 1000만원만 잡아도 4억 7천인데 평당 한 1300 정도 가겠지? 1300 정도. 그리고 50평 남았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거는 다 나갔대요, 여러분. 자, 요거 분양 받으실 분들은 전매 제한 무입니다. 전매 제한. 팔았다가 나중에 입주할 때 파시면 됩니다. 입주할 때. 여기 써있죠. 전매 제한 무라고.
예, 전세대 100% 추첨제, 만 19세 이상 누구나, 세대주 세대원 다주택자 모두 오케이. 청약 체크포인트. 여기 직원들 이제 휴식 공간. 자, 이거 다 나간 거는 굳이 뭐 볼 필요도 없습니다. 자, 1층으로 다시 내려갈게요. 오창 더샵 프레스티지 아파트. 자, 여기 단지 내 상가 상업시설도 문의 받습니다. 여러분, 여기 해놓으면 돈 벌겠네요, 보니까. 자, 대장아파트, 오창의 대장아파트입니다. 여러분. 곧 대장아파트 될 것 같으네. 롯데캐슬 바로 앞에 생깁니다. 오창 롯데캐슬 바로 앞에. 자, 많은 문의 주셔요. 여러분, 감사합니다.